자, 확인 문제 삼 번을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이 도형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. 대칭축은 여기 빨간색이 있죠. 이 대칭축을 기준으로 선대칭의 위치에 있는 도형을 만들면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이 세 도형 중에서 두 번째 도형과 모양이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도형을 보겠습니다. 대칭축을 기준으로 선대칭의 위치에 있는 도형을 만들어 봅시다. 자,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됩니다. 이 모양을 세 가지 중에서 같은 걸 찾으면 세 번째 것이 될 것입니다. 다음 이 모양을 봅시다. 대칭축을 기준으로 선대칭의 위치에 있는 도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다음과 같은 모양이 될 것입니다. 이 모양과 같은 것을 찾아보면 세 번째에 있는 도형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대칭축을 기준으로 접었을 때 어떤 모양이 되는 것을 잘 생각하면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